시작하시면 돼요. 이름 얘기하지 마시고 얼굴 얘기하지 마요.
안녕하세요. 조금만 가까이 오실래요? 어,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점사 보실 분 성씨하고 뭐 생일?
네. 네. 양력 음력은 상관없죠.
예.
네.
위에 게 본인이에요?
네.
예?
네.
밑에 거는요?
저희 남편. 하나 결혼해요.
얼마 안 됐어요?
네. 왜요?
찝찝한 소리 할까봐 겁나요?
살짝.
네? 그 본인 무슨 손기술이 조금 있네.
아주 손길.
이, 입으로도 조금 뭐 이렇게 뭐, 뭐 팔아요?
아니요. 안 파는데.
그럼 뭐예요? 뭐, 무슨 일?
원래는 사무일 쪽 했었고 지금은 잠시 놀고 있어요.
어. 음.
이제 일 구해야 돼요.
그러면 뭐 이렇게 뭐 사무직보다는 판매 이런 쪽으로 일할 수도 있겠다.
판매.
음. 뭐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음. 먼저 궁합부터 이야기를 할게요.
네.
네?
네.
어, 본인이 지금 일을 하다가 지금은 쉬고 있다고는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일 때문에 어, 본인한테 느껴지는 기운이 어, 조금은 뭐, 뭐라 해야 되노, 초조함, 초조함이, 초조함, 불안함, 불안한, 불안함, 초조함, 불안함 비슷하지.
음.
어, 초조하고 불안함이 이 남편한테서 느껴지거든요. 자, 이 남편한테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내가 이 사람하고 결혼을 해서는 안 되는데 이 사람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그게 불안하나, 이 결혼이 잘못된 결혼이라서 불안을 하나, 없지 않아, 이런 생각이 지금 본인한테 들어가가 있는데 맞아요?
어, 한 번씩 이렇게 크게 막 감정이 그되면 좀
어.
제가 결혼했는데 결혼 전에 좀 많이 다퉈가지고.
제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할게요.
네.
어. 본인, 본인이나, 어, 이 대주님이나 두 사람 없지 않아 결혼, 이 두 사람이 맞는, 이 안 맞는 건 아닙니다. 안 맞는 건 아닌데 결혼 시기가 조금은 잘못 잡혔다. 음, 결혼 운이 활짝 열리지가 않았는데, 어, 결혼 운이 활짝 열리지가 않았는데 결혼할 시기 때가 아닌데, 두 사람 다 때가 아닌데, 한 사람만 때가 아닌 게 아니라 두 사람 다 때가 아닌데 결혼을 하다 보니까, 어, 그 때 전에 싸울 거, 지금 연애하면서 이렇게 토닥토닥 싸야 되는 게 지금은 결혼을 해갖고 싸우는 거나 매한가지라 보면 됩니다.
네. 음.
하지만 이 싸움이 두 사람 간에 일부 종사가 끊어진다거나 이혼을 한다거나 이별수가 들어간다거나 그런 건 없어요.
음. 음.
물론 나중에 살아보면서 무슨 많은, 많이 겪다 보면 이혼을 할 수가 있겠죠.
네. 네.
맞죠?
네.
예? 그런데 내가 이 말을 하는 거는 두 사람 간의 궁합이 아니다.
음.
이 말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본인은 머릿속에 그런 걸 다 때려치우라고요.
음.
그런 마음을 가지지 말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대주를 이길 수는 없어요.
네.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대주 절대 이길 수 없어요. 예.
한,
그래서 시기가 빨랐다는 게 뭐냐? 시기가 늦어지면 두 사람이 결혼이 안 돼요.
아, 그래요?
연애 시간에 무조건 싸움이 난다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결혼했잖아. 맞죠?
네.
예? 근데 뭐 결혼해갖고 또 이혼하거나 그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아, 좀 더 오래 있으면 끝이 났을 수도.
어, 오래 있으면은 그게 완전히 쫑이 나든지, 아니면 이 사람에 대해서 완전히 모든 것을 다 알고 내가 자포자기한 상태로 결혼을 하든지.
음. 음. 음.
그러면 지금에 와서 가정생활을 꾸미, 꾸려나가면서 이렇게 잦은 가정에서 소리 나는 거를 본인은 그냥 받아 넘기는 거죠.
음.
근데 지금은 결혼을 하고 나서 이는 가정에서 소리 나는 거를 안 그래도 내가 결혼하기 전에부터 조금은 이 사람이 의심스러워서가 아니라 이 결혼에 대한 확신과 믿음이 확실치가 않는 상태에서 결혼을 하다 보니까 없지 않아 그런 게 조금은 있었는데, 막상 결혼을 하고 나서 이렇게 가정에서 소리가 나니까 본인이 자꾸 이 가정의 마음이 변화가 생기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올바른 가정생활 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좋을 때 좋다가 어, 평상시엔 괜찮은데 한 번 탁 저도 감정 기복 커지면
어. 근데 뭐 점집에 오는 사람들은 내가 보니까 대부분 점집에 온 사람들은 사주가 다 우리가 세다는 표현을 많이 하죠.
네.
점집에 온 사람 다 사주가 센데 두 사람도 사주가 좀 세요.
음.
어, 센 사람끼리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는 티각티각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철학관에 가가지고 혹시 궁합을 봤는지 안 봤는지 모르겠지만은 철학관에서 궁합을 보면은 결혼을 해라 할 겁니다.
네, 되게 좋다.
철학. 어, 둘 사람 간에 상충이든 원진이든 무슨 살이 낀 것도 아니고 공방수가 등간 것도 아니고 어, 결혼해도 잘 산다 합니다.
음, 음, 음. 네, 맞아.
하지만 점집에서 궁합을 보는, 점집에 있는 이 선생님들이 궁합을 볼 때는 양쪽 집안의 조상을 보는 거예요.
음. 아,
조상들 간에 합의가 되는 건지.
음.
음.
다른 점집에서 봤을 때 해라고 했을 것 같아요.
자존심이 된다던가요? 좋다던가요?
네, 작년에 봤을 때 여름쯤에.
그럼, 어씨, 그럼 내가 잘못 보는 거네. 나는 이 조상간에 안 맞는데, 난 안 맞는데.
아니, 근데 이게 다르니까 모르겠어요.
아씨. 그 선생이 연금할지 내가 연금할지 난 두고 봅시다.
<laughs> 그러니까 몰라. 네, 네,
나중에 본인의 가... <laughs> 에? 제가 볼 때는 조상 간의 합의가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렇다 보니 우리 인간의 몸을 가진 자손들이 그렇게 티격태격 싸울 수밖에가 없어요. 조상 간의 합의가 이루어지면 둘이 손잡고 같이 잠자기도 바빠요. 그런데 지금은 손잡고 잠자기보다 서로 입 갖고 시부리면서 싸우기가 더 바쁘다는 말입니다. 아시겠죠? 맞아요. 좀 크게 해줘요.
맞아요.
아, 오랜만에 맞는 거 하나 나왔는데.
잘 다퉈요.
예.
사소한 걸로 잘 다투고 잘 지낼 때 되게 잘 지내고 그래요.
예. 본인 아직 어리잖아요.
네, 네, 네,
맞죠? 결혼했다지만 아직 어리잖아요.
네.
그러면 아무리 결혼하고 뭐, 뭐 물론 미성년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른은 맞지만은 그래도 아직은 어른들 눈에 비춰질 때는 본인은 결혼을 했지만 아직 어린애로밖에 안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러면 본인이 정말 이렇게 속이 상하고 있는 걸 말해도 어린애 투정으로밖에 안 느껴진다는 거예요.
음, 그, 그러니까요.
그래서 본인 속이 더 답답하다는 거예요.
네, 맞아.
예? 맞죠?
네, 맞아요.
조금만 더 크게 맞죠? 예.
<laughs>
<laughs> 아, 제가 이렇게 웃, 우, 우, 웃으면서 편안하게 점사를 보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
네,
본인이 지금 직업도 장, 직업도 잠깐 이렇게 쉬고는 있지만은 본인이 정말 이, 이, 이 가정에 있는 거를 모두 마음을 비우고 본인이 적극적으로 직장을 구하자고 하면은 직장 구해줘요.
네, 네. 아, 제가 근데 앞에 직장 생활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만뒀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걸 다 내놔놓고 내가 정말 어, 이제 직장 생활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이력서를 딱 제출하면 구해진다고.
네, 네, 네,
그 준비가 안 됐다는 거예요. 자, 내가 놀고 싶어서 쉬고 싶어서가 아니라 일은 하고 싶은데, 예, 맞죠?
네, 네, 그 맞아요. 아, 맞아, 맞아요. 아, 맞아요.
예.
일을 지금 안 구하고 있었던 거고, 이제 일을 넣고 내일 면접 가고 하거든요.
그렇죠. 예. 맞죠?
예.
연달아 세 번 맞췄어요.
근데 저 가족이 좀 더 솔직히 우리 둘 문제도 있는데 저희 가족이 결혼 전부터 엄청 좀 속을 많이 알았거든요. 그 지금 보시면
예. 가, 가면 그거는 또 내가 맞는 거예요. 가족까지 하면 이 조상 간의 합의가 안 되니까 가족들까지 안 맞는 거예요.
아, 그래요.
양쪽 집안에서.
쌍둥이라 가지고 제 동생이랑 어떻게 아버지 아버지 가족 아버지가 제일
예. 예. 근데 어, 내가 살아라고 해서 아, 저 선생이 살아라 했으니까 좋겠다 해갖고 너무 안이하게 생각하면서 편하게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다가는 큰 코 다칠 수가 있어요. 그 말은 어, 이 사람을 이길 수가 내가 없다고 했으니까 본인이 나이는 어리지만은
네. 네.
정말 많이 내려놔야 될 거예요. 본인의 친구들 만나면 야, 너가 시집 진짜 늦게 가래, 늦게 가래 이런 소리 아마 나올 겁니다. 나중에.
음.
아시겠어요?
제가요?
예. 그건 아닌가 봐.
센, 센가요?
예?
저희, 저희 남편 사주가 센가요?
아니, 세다는 게 그냥 뭐, 뭐, 그냥 뭐 세다고 해서 뭐 이렇게 뭐 뭐가 세는 게 아니라, 어, 두 사람하고 이 두 사람, 이 두 사람끼리 이렇게 하면 붙여놓으면, 어, 무속인이 봤을 때는 그냥 본인이 수그리는 게 더 낫다는 말이에요.
맞아요, 제가
제 말은. 이 사람이 사주가 세고 이 사람이 개박하고 성질이 고약해서 본인이 죽고 지내라는 말이 아니라 본인 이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그냥 본인이 수그리는 게
음. 제가 안 수그리면 잘못하면 진짜 끝날 수도 있어요.
어, 그 끝나요.
끝나요. 이게 자존심도 엄청 세서.
끝나요. 어, 아니, 끝나면 안 돼요. 끝나면은 그 선생님 점이 맞고 내 점이 틀린 걸로 나오잖아.
네. 그 선생님 잘 산다고 결혼 오래 안 해. 빨리 해라고 늦어도 내년 봄까지 해라고 계속 그래요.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거는, 그건 아니에요. 어, 그건 아니고, 이거 분명히, 이거 분명히, 어, 결혼 날 잡아놓고 본인이 꿈을 꾸던가 누가 꿈을 꾸던가 이래 뭐 좀 찝찝한 뭐가 있었을 건데,
꿈.
결혼을, 결혼에 대한 이런 게 조금 부정적인,
아, 저는 근데 원래 꿈을 하도 많이 꿔서 조금만 기분 안 좋으면 맨날 안 좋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그냥 매일매일 꿈을 너무 많이 꾸니까 이제 이거 그냥 개의치 않아요.
어,
아, 내 기분이 조금 안 좋나 보다, 좋나 보다.
어,
매일 안 좋은 꿈 많이 꿨었어요. 결혼 전에. 좀 꿈 엄청 많이 꿨는데 하도 매일매일 저는 꿈 안 꾸는 날보다 꿈 꾸는 날이 거진 매일이기 때문에 아, 꿈이 안 좋아도 그냥 내가 결혼 전이라서 또 꿈이 안 좋구나.
어, 어,
그래서 또 결혼은 이제 주변에 사촌한테 소식 알릴 때 그 무당이 꿈에 나와가지고 차를 타고 가는데 부적을 이렇게 태우는데 자기 차로 막 날라오더래요.
어,
근데 그 부적이 이렇게 잿가루가 차에 날라서 무서워서 창문을 올렸는데 잿가루가 붙었는데 그 다음날 네가 연락이 와서 네 결혼 소식을 들었다고 왠지 니랑 연관돼 있는 것 같다고 그 꿈을 꾸 저희 사촌하고 그 꿈 꾸고 네 결혼 소식을 들었다면서 왠지 <laughs> 연관 있는 걸.
응. 누가 그 꿈을 꿨는데? 그래서 그걸 또 그런 걸 또 이야기를 해요.
네. 찝, 괜히 또 찝찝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괜히 찝찝할 건 이야기를 말라노.
아, 괜히 찝찝하더라고. 그 얘기 들었는데.
어.
내가 꿈 얘기를 물어본 거는 그런 게 자꾸 연관하지 말라는 거예요. 본인 그러면 마음 잡기가 더 힘드니까.
네.
정말 거기에 달했을 때는 그 꿈까지, 찝찝했던 꿈까지, 어, 들었던 꿈 기억까지 생각해 나가면서, 아, 진짜 이, 이래, 이래 되니까 이런 꿈까지 미리 꿨었는갑다.
네.
자꾸 이런 걸로 연관지으다 보면 부부가, 저는 안 맞는 사람 그냥 이혼해라고 바로 이야기를 합니다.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이혼해갖고 또 다른 남자를 만나든 새로운 삶을 출발해야 되잖아.
네.
맞죠?
네.
에?
안 맞진 않죠.
근데 제 입에서는 이혼해라 말 안 하잖아 지금. 극히 드문 거예요. 제 입에서 거의 이혼해라 말이 많이 나오는데, 예, 예, 이혼해라 말 많이 나오거든요.
아,
예.
좋은 거네요.
좋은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어,
아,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는 하고 있어요. 네.
예,
다, 다 뭐 초반에 다 싸우고 하니까.
예. 근데 본인이 또 아직은 내가 결혼을 했고, 어, 뭐 본인이 어른이라지만은 그래도 아직 그 나이에 이렇게 모든 것을 어, 감당해 나가고 짊어지 나가고 혼자서 결정을 하고 혼자서 사쿠고 참고 이런 게 아마는 몸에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많은 생각이 먼저 앞서는 거예요.
음.
행동과 노력을 해보기 전에 생각이 먼저 앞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생각이 좀 많아요.
맞죠? 어, 오늘 잘,
생각이 많은 힘들어요. 근데 감정이 한번 그게 되면 제가 스스로 컨트롤이 안 돼요.
음, 오늘 내 잘 맞추네. 음,
어, 그래가지고 그때 극하게 싸워요. 엄청 이제 저도 골이 깊어지고 저 너무 힘들어해서
음. 그때는 피해요.
미안해.
예. 물론 풀 거는 그 자리에서 푸는 게 맞기는 맞아요. 하지만 극에 달했을 때는 그게 푼다고 해서 정답이 아니에요. 극에 달았을 때는 한 템포 쉬어가도 이 극에 달한 게 조금은 사그러진 상태에서 뭘 풀어야지, 서로가 극에 달했는데 싸우자고 덤비드는데 죽자고 덤비드는데 그게 피해져요? 말로 돼요?
안 되죠.
예. 괜찮아요. 다른 궁금한 거는요?
아버지 괜찮아요.
예?
좀 걱정거리라서.
아버지 걱정거리예요?
네.
무슨 띠예요?
어, 오십육 년 원숭이띠
응.
십이월 이십일일.
왜? <laughs> 아버지 꼭 봐야 돼요?
왜요?
어,
저한테는 제일 이게 걱정이에요. 항상.
엄마하고 한평생 계속 사셨어요?
아니요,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네, 한평생 못 사셨죠?
네.
음. 자, 어머니가 사별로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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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같은 경우에는 사, 사별이 아니, 아니셨더라도, 어머니가 살아 계셨더라도, 아버지는 일구종사가, 어, 흔히 말하는, 어, 일구종사가 하기가 힘들고, 어, 어, 정말, 어, 이렇게 풍파가 많은 인생, 이렇게 굴곡이 많은 인생, 하루라도 바람 잘 날이 없고 편안한 그게 없다.
네. 음. 네.
하지만 이, 이 아버지라는 이 아버지 자자에서, 음, 본인이 그래도, 어, 밖에서 사람들 구슬에 시달리며 이렇게 힘들게 버는 돈 갖고 그래도 본인들 공부시키고 옷 입히고 다 했잖아요.
음.
맞죠?
음.
예.
네.
근데 이 <laughs> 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어, 편안함, 아늑함, 어, 이렇게 다른 아버지들처럼 그냥 무슨 정년퇴직을 하고 노후가 준비가 되어 있고 편안함 그런 건 없어요.
네, 맞아요.
예?
맞아요.
아시겠죠? 어, 이십 대나 삼십 대나 사십 대나 오십 대나 육십 대나
아, 돈, 돈을 못 벌어서.
똑같은 거예요. 자, 아저씨가 지금을 돈을 살아오면서 돈을 못 벌었다고 소리는 안 나옵니다.
돈은 벌었는데 열심히 썼어요.
예, 예.
혼자서.
자, 그 말은, 어, 돈을 못 벌었다고 안 나오는데, 어, 돈을 벌었으니까 본인이 시집도 갔고, 뭐 시집 갔는데 크게 보태준 건 없지만은, 어, 어, 학교를 보내고 이렇게 했는데, 아, 어, 좀 파란만장한 사람이에요.
네. 하나도. 음.
아빠 같은 경우에는. 음, 그러니까는, 어, 나이는 조금 드셨지만은 쉽게 이야기해서 꿈을 못 깨는 사람, 편안하게 알아듣기 쉽게 이야기하면,
음. 잘못된 것만 쫓아가는 그런 거 아니에요?
음, 음, 허황된, 허황된 꿈.
<laughs> 그러니까요. 음.
어, 지갑에는 로또 몇 장씩 가 있을 거예요.
아, 로또 뭐 사세요.
<laughs> 어, 그냥 딸로서 이제 엄마의 자리도 없, 이제 어릴 때 없는데, 어, 아빠 걱정이 많이 되겠죠. 아빠가 그래도 돈이 있든 없든 간에 그냥 조금 평범한 아버지처럼 얌전하게, 뭐 별나다고 이걸 떠나서 그냥 평범하게 이렇게 편안하게만 이 사, 뭐
편하게 간대요.
푸, 그러니까 풍족하게만 살아도 그냥 평범하게 편안하게만 살면 좋은데 그런 거를 우리 딸이 못 보고 있으니까 걱정이 되는 거는 알아요.
돈 때문에. 네. 제가 도와야 되니까.
음.
제가 돈을 계속 줘야 돼.
근데 어쩌겠어요. 예?
그,
그래 내가 점 안 본다 했잖아요. 아빠가. 어, 그 말은, 그 말은, 어, 금방 내 그 말 하려 했어요.
그게 그 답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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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한테 뭐 내년에 뭐 어떻고, 그 다음에 뭐 어떻고 물어볼 거면은 철학관 가서 물어보려고 하라려고 했어요.
아니, 다, <laughs> 답이 없어서 진짜.
어, 없어요. 진짜 없어요. 그냥 사고 없이 몸 건강하게, 어?
네,
그렇게 내한테서 갖고 가는 거 조금만 <laughs> 갖고 가고, 그냥 그렇게만 살아만 계시게, 그런, 그런 걸로만 고마워해로 해요.
네, 네.
어, 예, 예, 예.
지금 마음은 그래요. 이제 아프지만 않았으면 하는.
그렇게만 해요. 그런데 크게 큰 질병이 들어오거나, 어, 앞, 우리
네, 네,
따님이 아빠를 갖다가 병원에 눕혀놓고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병실 이런 건 안 보이니까 걱정하지 마요.
네, 네. 아, 다행이네.
어,
네,
어. 내 아빠에 대해서는 뭐 말이 안 나옵니다. 솔직히 해줄 말이 없어요.
그냥 이대로 살아야 돼.
왜?
이렇게.
걔도 아빠가 없는 것보다 낫잖아요.
그런 그런 마음이에요.
네.
<laughs> 아, 근데 너무 한편으로 또 제가 너무 힘들다가도,
그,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이 지금 마음에 이 생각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본인 가정도 가정에다가 친정아버지 걱정에다가, 음.
네. 아, 여러모로 너무 걱정이 많아요. 혼자 그냥 머리가 아프 스트레스 받아.
예. 그러니까 빨리 이런 거를 마음에 다 내려놓고 빨리 활동을 조금 해요.
음, 음,
본인은 밖에서 활동을 하면서 그렇게 밖에서 이렇게 좋은 기운을 받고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근심 걱정을 끌어안고 집안에만 있으면 아빠보다 본인이 더 아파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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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예요. 이젠 일을 할 거예요, 이제.
어, 그래서 이제는 점집도 다니지 말고, 어, 점집 같은 거 끊고, 어, 아, 나 이러다 용군 구독자 다 떨어지는 거 아이가?
네, 네.
오는 사람마다 다 오지, 점집 가지, 점집 가지 말라니까.
오지 말아요. 아, 저는 이제 점집은 이제 안 다닐래요.
아, 점집은 안 오서 구독은 하이소.
네, <laughs> 구독은 하고 있어요.
예? 네, 구독은 하고, 좋아요도 눌리주고, 그렇게 하고, 어, 본인 스스로 마음 잡고 나서 나중에 이것도 인연이 되었으니까 직장을 구하면서 뭐가 막힘이 있든지, 뭐가 순리대로 잘 안 되든지 이라면 저한테 언제든지 연락을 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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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속이 이렇게 시원하지 못해서 웃잖아.
아, 근데 항상 답답해요. 지금은 요새는 좀 괜찮은 편이고, 한 번씩 기복이 크게 올 때가 있어요.
음.
그러면 그러면 한두 달 동안 제가 미쳐요. 뭐야, 제가 미쳐갖고, 제 감정 컨트롤을 제가 못해갖고, 아, 지금,
근데 이런 거는, 어, 우리 기주님이 와도 나갈 때 속이 뻥 뚫리가 나갈 수 있는 그런 게 아니다.
음, 음, 그런 거.
어, 뭐 내년 되면 괜찮아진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어.
그냥 스스로 모든 걸 내려놓고 마음 편안하게 사이소.
알겠습니다.
끝났죠?
네.
사장님!